24장 백만장자의 어리석은 죽음. 이 사람들은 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브루스 목사와 감독이 스털링가의 저택에 도착했을 때 평소에는 언제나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던 집안이 온통 혼란과 공포에 휩싸여 있었다. 아래층의 커다란 방들은 텅텅 비어 있었고 위층에서는 급한 발자국 소리와 혼란으로 뒤엉킨 소음이 들려왔다. 감독과 브루스 목사가 막 계단을 올라서려는데 하녀 하나가 잔뜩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거대한 대리석 계단을 뛰어 내려오고 있었다. 펠리시아 아가씨는 지금 마님방에 함께 있어요. 하녀는 묻는 말에 간신히 더듬거리며 대답하더니 그만 통곡을 하면서 응접실을 가로질러 뛰쳐나가고 말았다. 두 사람이 층계 꼭대기까지 올라서자 펠리시아가 브루스 목사 앞으로 묵묵히 걸어왔다. 목사는 그 처녀의 두 손을 꼭 쥐어 주었고 감독은 그녀의 머리 위에 한 손을 얹은 채 한동안 세 사람은 무거운 침묵 속에 서 있었다. 펠리시아, 이 어둡고 암담한 때에 하나님의 자비가 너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빈다. 너와 어머니는. 감독은 어찌할 줄 몰라 말을 더듬었다. 친구 집에서 이 상갓집으로 급히 달려오는 동안 거의 잊혀졌던 과거 젊은 시절의 아름다웠던 사랑이 자신도 모르게 되살아났던 것이다. 절친한 친구인 브루스 목사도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그러나 감독은 한때 아름다운 캐밀라 롤페 양의 사랑을 얻기 위해 젊음의 제단 위에 변함없이 타오르는 사랑의 향을 바친 적이 있었고 캐밀라 양은 그와 백만장자 가운데 한 사람을 택해야만 했다. 이제 감독은 그러한 추억으로 인하여 더 이상 고통을 받지 않았으나 아직도 잊혀지지 않은 추억으로 남아 있었다. 펠리시아는 채 끝나지도 않은 감독의 말에 대답이라도 하려는 듯 말없이 몸을 돌려 어머니의 방으로 들어갔다. 그녀는 아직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너무나 침착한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브루스 목사와 감독은 저옥이 놀라고 말았다. 이윽고 그녀는 두 사람에게 어서 방으로 들어오라는 듯 손짓을 했고 그리하여 두 성직자는 뜻밖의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다. 로즈는 두 팔을 벌려 침대를 감싸 안고 있었고 간호사인 클라라는 머리를 파묻은 채 걷잡을 수 없는 슬픔과 공포에 떨며 흐느끼고 있었다.
스털링 부인의 얼굴은 결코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놀라운 빛을 띠고 있었다. 감독은 처음 살아 누워있는 그녀를 대한 듯한 착각에 빠졌다. 그러나 다음 순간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죽음이라는 진리를 마주 대하자 그는 비틀거렸고 지나간 추억의 아픈 상처가 그의 전신을 꿰뚫는 것 같았다. 마침내 그 쓰디쓴 아픔이 지나가 버리자 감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누릴 평온과 능력으로 죽음의 방 한가운데 말없이 서 있었다. 이튿날 아침 스털링 저택의 안팎은 떠들썩한 소요에 휩싸였다. 즉시 의사를 부르러 보냈으나 상당히 먼 곳에 살고 있었으므로 놀란 하인들이 허겁지겁 신고하여 불러온 경찰들과 의사가 동시에 이곳에 도착했다. 몰려온 사람들 중에는 네댓 명의 신문기자와 이웃 사람들도 끼어 있었다. 브루스 목사와 감독은 층계 머리에 나와 서서 각양각색의 방문객들을 잇따라 맞이했고 꼭 필요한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아래층에 남아 있도록 했다. 이러한 소요를 거치는 가운데 친구지간인 브루스 목사와 감독은 스털링가의 비극에 대한 진상을 파악하게 되었고 이튿날 신문에는 아주 충격적인 기사가 세인들의 주목을 끌게 되었다. 스털링 씨는 그 전날 저녁 9시경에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고 그것이 생전의 마지막 모습이 되고 말았다. 그가 방으로 들어간 지 30분쯤 후에 한 방의 총소리가 들려왔고 홀에 있던 하인이 급히 그의 방으로 달려갔을 때는 이미 스스로 목숨을 끊은 시신으로 변하여 방바닥에 누워 있었다. 그 당시 펠리시아는 어머니 옆에 앉아 있었고 로즈는 서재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 총소리에 놀란 로즈가 2층으로 뛰어 올라가자 아버지의 피 묻은 시신이 하인들에 의해 들것에 실리는 광경을 목격하고는 소스라쳐 놀라 비명을 지르며 어머니의 방으로 뛰어들어가서 그만 어머니가 누운 침대 발치에 풀썩 거꾸러지고 말았다. 스털링 부인은 충격을 받고 이내 기절해 버렸으나 잠시 후 정신을 수습하더니 놀랄만한 침착성을 발휘하여 브루스 목사를 부르러 보냈던 것이다. 그러나 스털링 부인은 한사코 남편의 모습을 직접 봐야겠노라고 고집했고 펠리시아가 한사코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클라라를 시켜 자기를 부축하게 하고는 넓은 홀을 지나 남편의 시신이 누워있는 방으로 들어섰다. 그녀는 몹시 놀라는 기색이었으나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한동안 남편의 시신을 바라보더니 다시 자기 방으로 돌아가 침대에 눕고 말았다. 브루스 목사와 감독이 하인의 전가를 받고 서둘러 달려오는 동안 그녀는 떨리는 입술로 자신과 남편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펠리시아는 어머니의 시신 위에 몸을 굽힌 채 혼신의 힘을 기울여 기도에 전념했고 로즈는 여전히 침대 발치에 쓰러진 채 의식을 잃고 있었다. 주일 밤 이 궁전같이 호화로운 저택에 살그머니 침입한 죽음의 마수가 그토록 무시무시하고 재빠를 줄이야 어느 누가 예측했으랴. 그러나 스털링 씨가 지탱해온 사업상의 온갖 문제점들이 마침내 세상에 폭로되기 전까지는 아무도 그가 갑작스럽게 자살을 택한 원인을 모르고 있었다. 그러나 얼마 후 세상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최근 스털링 씨가 벌려놓은 몇 가지 투기 사업 때문에 그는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었고 불과 한 달 후에는 그의 모든 사업이 철저한 파산 지경에 이르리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나돌고 있었다. 온갖 교활한 재치와 수단을 발휘하여 평생 동안 인생 최고의 목표로 여기며 긁어 모아온 재산이 마침내 송두리째 사라져버릴 위기에 봉착하자 그는 여태껏 돈벌이를 위해 투쟁해온 사나이답게 최후의 순간이 닥쳐올 때까지 안간힘을 다하여 자살을 미루어왔던 것이다. 그러나 주일 오후 실오라기 같던 희망을 무참히 짓밟고 마침내 전면적인 파산 소식에 접하게 되자 최후의 결정을 내렸던 것이다. 자기 소유라고 떵떵거리던 호화스러운 저택, 온갖 탁자나 안락의자들, 근사한 마차, 심지어 그가 먹고 있는 식기류조차도 성실하고 정직한 노력의 대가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부당한 속임수와 참된 가치 추구의 원리와는 무관한 투기 심리에 의해서 벌어들인 것이었다. 그는 이 모든 비위 사실에 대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지만 흔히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타성에 젖어 있듯이 돈벌이할 때 사용했던 수법을 잘 이용하기만 하면 손실도 막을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었다. 결국 스털링 씨도 많은 투기꾼들이 그러하듯이 자기 자신의 꾀에 속아 넘어갔던 것이다. 이제는 알거지나 다름없는 신세가 되었다는 사실이 그의 앞에 엄연히 드러나자 자존심이 유달리 강한 그로서는 자살 이외에는 탈출구가 없는 것 같았다. 돈을 마치 신처럼 여겨온 그로서는 이런 종말이 그가 살아온 허위투성이의 인생에 대한 불가피한 귀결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그의 작은 세계에서 이 돈이라는 신이 사라지자 이제는 더 이상 섬길 만한 대상이 없었다. 결과적으로 한 인간이 생의 가치를 의탁할 대상이 사라지자 그는 더 이상 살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마침내 백만장자 찰스 R. 스털링은 죽음을 택했다. 결국 그의 죽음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죽음이었다. 금전적인 이득이나 손실이 영생의 풍요로움과 은혜와 비교해 볼 때 뭐가 그리 중요하단 말인가. 스털링 부인의 죽음은 갑작스런 충격의 결과였다. 그녀는 이미 오랫동안 남편의 사업에는 거의 관여하지 않았지만 남편이 벌어들이는 부의 근원이 정당한 노력의 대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었다.
그녀의 삶은 최근 몇 년 동안 마치 살아있는 송장과 흡사했다. 그녀의 친정 가문인 롤페 가문은 불가항력적인 시련을 어느 누구보다 잘 견딜 수 있다는 인상을 늘 풍기고 있었다. 스털링 부인이 남편의 시신이 놓여있는 방으로 부축을 받으며 들어섰을 때 그녀는 이러한 오랜 가문의 전통을 그대로 보여주었던 것이다. 그녀는 짐짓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이 참혹한 광경을 목격했으나 오랜 지병과 내적인 절망으로 인하여 지칠 대로 지친 영혼을 더 이상 지탱할 수 없었던 것이다. 아버지의 갑작스런 자살과 잇따른 어머니의 죽음, 그리고 전면적인 파산이 한꺼번에 몰고 온 충격은 즉시 어린 두 자매에게 여실히 드러났다. 이 연쇄적인 사건이 몰고 온 충격과 공포 때문에 로즈는 몇 주일 동안이나 거의 제정신이 아니었다. 그녀는 온갖 위로와 격려와 설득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삶의 초점을 잃은 채 누워만 있었으며 이제껏 그녀의 인생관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해온 재산이 송두리째 사라져 버렸다는 사실이 도무지 실감나지 않는 모양이었다. 게다가 그녀와 펠리시아 두 자매가 이제는 호화롭기 짝이 없는 저택을 떠나 친척이나 친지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도 그 말뜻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 같았다. 그러나 펠리시아는 현실을 충분히 직시하고 있었으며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지도 납득하고 있었다. 윈슬로우 부인과 레이첼은 이 무시무시한 소식에 접하자마자 즉시 레이먼드를 떠나 시카고로 달려왔다. 그들은 남아있는 친척 친지들과 더불어 로즈와 펠리시아의 장례에 대해 심각한 토론을 벌였다. 장례식이 끝난 며칠 후 펠리시아는 사촌인 레이첼 언니와 더불어 장례 계획에 대해 의논을 했다. 펠리시아, 아무래도 너와 로즈는 우리와 함께 레이먼드로 가야겠다. 그렇게 해야만 마음이 놓이고 지금으로서는 어머니도 다른 방법을 받아들이지 않으실 테니까 말이야. 이렇게 말하는 레이첼의 아름다운 얼굴은 사촌 동생에 대한 참된 사랑으로 더욱 빛을 발하였으며 더구나 새로운 제자도에 따르고자 한다는 깊은 동지의식으로 인하여 이러한 사랑은 점점 강해지고 깊어져만 갔다. 여기서 뭔가 할 만한 일거리를 찾지 못한다면 레이먼드로 가야겠지. 펠리시아는 신중한 태도로 이렇게 대답하면서 레이첼의 얼굴을 올려다보았다. 레이첼은 다정한 어조로 물었다. 여기서 할 만한 일이라니. 아직은 아무것도 생각해보지 못했어. 음악을 조금 할 줄 알지만 그것으로 생계를 이끌어갈 정도는 못 되거든. 그리고 요리를 좀 할 줄 알아. 그렇다면 우리 집에 와서 요리를 해주면 참 좋겠다. 엄마는 늘 부엌 일 때문에 힘겨워하시거든.
레이첼은 이 두 자매의 생계가 이제부터는 친지의 호의에 의존할 수밖에 없음을 잘 이해하고 있었다. 사실상 아버지의 재산이 몽땅 날아가 버렸다 할지라도 이 두 자매의 몫은 물려받아야 하는 게 상식적인 일이지만 투기꾼들의 물불을 가리지 못하는 어리석음 때문에 아내와 자녀들의 몫마저도 전혀 남아있지 않았던 것이다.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 펠리시아는 레이첼의 제안을 받자 신중히 고려해야 할 일이라는 듯 계속 반문해 보았다. 난 언니와 나 자신의 생계를 꾸려 나가기 위해서라면 정말이지 무슨 일이든 할 각오가 되어 있어. 불쌍한 로즈 언니, 언니는 이 악몽 같은 사건을 평생 잊지 못할 거야. 우리가 레이먼드에 도착하는 즉시 여러 가지 필요한 준비를 해놓을게. 레이첼은 미소를 머금고 이렇게 말하면서 어떻게든 스스로 자신의 삶을 이끌어 나가려는 펠리시아의 진지한 열의에 감동을 받아 눈시울이 뜨거워짐을 느꼈다. 이렇게 해서 몇 주일 후 로즈와 펠리시아는 레이먼드로 이주하여 윈슬로우 가족의 일원이 되었다. 로즈는 너무 쓰라린 경험이었으며 그녀로서도 달리 방도가 없었고 어차피 삶의 이 크나큰 변화를 불가피한 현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결국 로즈의 불안정하고 소망 없는 생활 태도는 펠리시아와 레이첼에게 무거운 짐을 더해주는 결과를 빚었다. 펠리시아는 즉시 참된 제자도의 분위기에 휩싸이게 되었고 깊은 동지애의 발로로 인하여 마치 천국에 온 듯한 기쁨을 느끼기도 했다. 윈슬로우 부인은 레이첼이 선택한 삶의 방향에 아직도 동의하지 않고 있었으나 그러한 서약이 이루어진 이후 레이먼드에서 일어날 놀라울 만한 사건의 결과로 인하여 여기저기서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자 윈슬로우 부인 같은 사고방식을 지닌 여인들마저도 상당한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었다. 레이첼과 펠리시아는 서로 간의 완벽한 동지애를 나누고 있었다. 그녀는 즉시 렉탱글에서 벌인 새 사업에 동참하게 되었고 이모인 윈슬로우 부인의 부엌 살림을 꾸준하고 성실하게 도와나갔다. 머지않아 그녀의 뛰어난 요리 솜씨가 드러나게 되자 버지니아는 렉탱글의 복지관 요리 책임자로 일해달라고 부탁해왔다. 펠리시아는 즐거운 마음으로 기꺼이 이러한 일에 뛰어들었다. 평생 처음으로 그녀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지극한 기쁨을 맛보게 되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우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자문자답을 한 후 실천에 옮기기로 한 그녀의 결심은 내면 깊숙이 큰 감동을 주었다. 여러 면에서 펠리시아의 솜씨는 놀랄 만큼 향상되어 갔고 성품 또한 더욱 아름답게 변화되어 갔으므로 윈슬로우 부인조차도 그녀의 뛰어난 능력과 인격의 훌륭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모인 윈슬로우 부인은 대도시에서 백만장자의 딸로 태어나 온갖 호화로운 사치스를 다 누리며 자라온 조카가 변화되는 모습을 지켜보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였다.
펠리시아는 두 손에 밀가루를 잔뜩 묻힌 채 부엌을 왔다 갔다 하면서 요리에 골몰했고 때로는 귀여운 콧잔등에도 하얀 밀가루가 묻어있곤 했다. 그녀는 이모 집의 부엌이나 렉탱글 복지관의 주방에서 좋은 요리법을 기억해내려 할 때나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 어떤 맛의 요리가 될지 큰 관심을 갖고 기다릴 때나 프라이팬과 주전자를 닦는 부엌 일을 시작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콧잔등을 훔치는 버릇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처음에는 그녀의 이러한 헌신적인 복사를 지켜보다 못해 윈슬로 부인이 한마디 타일렀다. 펠리시아, 이러한 허드렛 일은 내가 할 만한 일이 못 된다. 더 이상 이런 일을 하도록 내버려둘 수가 없구나. 왜요, 이모? 오늘 아침 제가 만든 머핀이 마음에 안 드셨어요? 펠리시아는 자신의 방식대로 만든 머핀을 이모가 무척 좋아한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살짝 웃으면서 부드럽게 물어보곤 했다. 아주 맛있었단다, 펠리시아. 하지만 내가 우리를 위해 이런 일을 한다는 것은 적절하지 못한 것 같구나. 왜 적절하지 못하죠, 이모? 이런 일 외에 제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윈슬로우 부인은 펠리시아의 뛰어난 미모와 상냥한 표정을 유심히 바라보면서 생각에 잠기는 듯 했다. 펠리시아, 언제나 이런 종류의 일을 계속하려는 건 아니겠지? 어쩌면 계속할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시카고나 혹은 그 밖의 대도시에 청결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이상적인 식당을 차리고 싶다는 꿈이 있었거든요. 또 렉탱글 같은 빈민구역의 가난한 가정들을 돌아다니며 주부들에게 값싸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마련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싶어요. 브루스 목사님께서 상대적인 빈곤의 가장 비참한 현상들 중에 하나가 바로 형편없는 음식에 있다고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나는군요. 또한 어떤 종류의 범죄들은 물에 젖은 빵과 질긴 쇠고기 때문에 일어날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지요. 저는 이러한 일을 통하여 저와 로즈 언니의 생계는 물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고 믿고 있어요. 펠리시아는 이러한 꿈을 가꾸면서 끊임없이 실천에 옮겨나갔다. 그러는 동안 펠리시아는 레이먼드 시민과 렉탱글 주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었고 어느덧 천사 요리사라고 불리기도 했다. 아름다운 성격을 바탕으로 나사렛 에비뉴 교회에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기로 서약한 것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가운데 그녀는 성숙해 나갔다. 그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에 솔직한 대답에 기준하여 자신의 삶을 조정해 나가면서 기도하고 소망하고 일에 전념했다. 이 질문이야말로 그녀의 모든 행동을 격려하는 원동력이 되었고 그녀의 모든 소망에 대한 궁극적인 대답이기도 했던 것이다.